설명과 함께 소나무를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나무는 분재를 만들려고 이렇게 하단부부터 이렇게 이제 장곡을 넣었었는데 정원수로 키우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밭으로 이제 옮겼더니 많이 자랐습니다. 처음 올 때는 요 정도 키웠죠. 요 정도 키웠는데 이제 정원수로 키우면 괜찮을 것 같고요. 예, 보다시피 이 소나무가 너무 가까이 이렇게 붙어 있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요런 거는 이제 분재 소재가 되죠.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요 뒤에 있는 거, 요거는 이제 분재 소재가 될 거예요. 이렇게요. 그리고 뒤쪽에 두 개를 캐다가 이제 바로 옆에 제가 표시를 해놨거든요. 요게 심으려고 그래요. 여기 퇴비를 미리 해놨어요. 땅속으로 이제 퇴비 영양분이 섬에 들도록 이 주변에 이제 이 소나무를 제법 이렇게 심어서 관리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가 조금 이렇게 텅 빈 것 같고요. 그리고 요 자리 퇴비 보이죠? 요 자리에 또 심고, 그리고는 뭐 크게 심을 자리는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거리를 두고 이렇게 심었어요. 저기 여기도 하나 심으면 될 것 같네요. 여기 요 자리. 그리고 이렇게 이제 정원수 겸 이런 나무도 이제 심어서 감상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 이 소나무부터, 여기 이 소나무부터 한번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철사를 감아서 전부 이제 곡이 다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요렇게 눕혀주면 뭐 회오리나 그런 형태로 이렇게 나갈 겁니다, 아마. 제가 장갑을 안 갖고 왔네요. 그래도 뭐 해보죠 뭐. 자, 언제나 한 10배 이상, 10배 이상 이렇게 발로 안 밟아도 이렇게 쑥쑥 들어갑니다. 되도록이면 뭐 분뜨기를 좀 크게 하면 좋습니다. 좀 흔들흔들 하긴 하는데 여기가 이제 땅이 좀 좋아요. 그래서 소나무가 잘 자라고요. 자, 그럼 뒤에서 이제 한번 삽으로 이제 푹 뜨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하다 보면 옆에 있는 것도 자동으로 켜집니다. <laughs> 아이고, 뿌리가 많이 뻗었네요. 아, 요 정도면 뭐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이제 분을 떴습니다. 분뜨기는 뭐 아무것도 안 해요, 여러분. 그런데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여기 땅을 파야 됩니다. <laughs> 땅을 파야 되는데 옆에 이제 살포시 놔두고, 예, 땅을 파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이 자리에 심을 거니까요. 아이고, 됐습니다. 이렇게 분뜨기는 잘했는데 흙이 깨져버리네요. 너무 부드러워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흙이 뿌리에 이제 많이 달라붙어 있기 때문에 뭐 큰 걱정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그대로 들고, 우와, 뿌리 많네, 뿌리 많아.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조금 너무 깊어요. 잠깐 가위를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전지 가위를 갖고 와야 되겠습니다. 전지 가위를 가지고 왔습니다. 소나무는 직근으로 내려간 거는 전정을 해줘야 좋습니다. 또 나중에 되면 또 직근이 생겨요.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요 정도 이렇게 분뜨기 하더라도 이렇게 상처가 나는 부위는 이렇게 천정을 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자, 뿌리는 뭐 이렇게 실뿌리가 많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제 사관 쪽으로 나가야 되니까요. 약간 눕혀서 심도록 하겠습니다. 이물질이 들어가면 제거를 좀 해주고요. 사관이니까 조금 높이 심겠습니다. 이 사관 가브리로 이제 나가려고 그러는 거죠. 자, 이렇게 보십시오. 여기 이제 고기 이렇게 먹었어요. 먹었는데, 자, 이렇게 약간 눕혀서 심도록 하겠습니다.
수형 만들 때는 약간 요렇게 나중에 이제 옮겨 심을 때 사간, 그러니까 가브리형으로 나가려고 미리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오늘 엉뚱한 이야기를 한번 해 드릴게요. 제가 여기 내려와서 이제 6년 됐습니다. 6년. 6년 됐는데 처음에 내려와서 뭐 이것저것 약초도 심고 그랬지만 잘 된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뭐 잔대, 더덕 이것저것 다 해봤어요. 뭐 하수구까지. 그런데 결론은 판매가 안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조금씩 이렇게 찾는 사람은 있어요. 그런데 조금씩 해봐야 뭐 그렇고요. 그래서 한꺼번에 이제 이렇게 이제 싹 팔아야 이제 목돈이 되겠죠. 망했다고 보시면 돼요. 망했다고 <laughs> 보시면. 그리고 이제 고추 농사는 좀 잘 되어서 그해 또 가격이 좋아서 조금 괜찮았습니다. 그 이후부터 이제 뭐 수석, 그리고 이제 소나무를 심기 시작했죠. 제가 이렇게 소나무를 심고 <laughs> 그러니까 사람들이 엄청 즐거워 보이나 봅니다. <laughs> 그런데 사실은 아니에요. 아이고, 정말 혼자서 마음고생 많이 했습니다.
이제 이 녀석들이 제가 이제 나이가 먹고 그러면 의지할 데가 어디 있습니까? 이 소나무나 이제 커가는 모습 보고 이제 그렇게 하려고 그렇게 심은 거예요. 자, 지성하고 그렇게 뭐 이렇게 그런 거는 이 지상하고 비슷하게 심었습니다. 이렇게 요걸 약간 이제 덜어주면 되겠죠. 이렇게 지금 심는 과정에서 너무 좀 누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덜어주면 뭐 될 것 같네요. 그동안 그래요. 6년이란 세월 동안에 유튜브 하는 재미, 뭐 그런 재미로 이렇게 살아왔어요. 낮에는 이렇게 이제 들판에 나와서 이제 이런 거 하고 그러면 괜찮은데요. <laughs> 저녁에는 이제 시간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면 뭐 도시에 있을 때 생각도 나고 그렇습니다. 자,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지지대는 조금 이따 이제 끝나고 나서 이제 세워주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약간 이렇게 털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제 밥이 이제 차는 거죠. 이렇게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이 솔순 가지고. 솔순이 이미 이렇게 이제 털었잖아요. 그러면 이쪽으로 싹 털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회오리 뭐. 자, 물을 조금 더 주도록 하겠습니다. 됐어요. 잘 됐습니다. 제가 이렇게 가을에 이렇게 심는 이유는 소나무가 잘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날이 이보다 이제 춥기 전에 심으면 가을에도 날씨가 좋잖아요. 그러면 뿌리가 움직여요. 뿌리가 움직이기 때문에 빨리 활착이 되는 거죠.
이렇게 물 빠지면 이제 저는 또 지지대를 만들어 주면 되고요. 또 이거는 또 옆에 있는 거는 또 다른 곳에 또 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 자, 이런 모습이에요. 이런 모습입니다. 감사합니다.